안녕하세요. 탈 것을 리뷰하는 남자 포마입니다. 요즘 정말 많이 보이죠? 공유 전동 킥보드. 전동 킥보드라는 게 좀 많이 알려지고 확산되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안타까운 장면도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공유 전동 킥보드를 타면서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본적인 교통법규를 지켜라. 너무나 당연한 말이죠. 자전거를 탈 때도 마찬가지고 전동 킥보드를 탈 때도 마찬가지고 자전거 도로 그리고 차도로 오가면서 이용할 수밖에 없는 이동수단의 특성상 그냥 걸어다니는 것과는 다르게 반드시 교통법규에 입각해서 행동을 해야 합니다. 가끔 보면 정말 너무나도 당연하게 신호위반, 역주행, 무단횡단, 심지어는 교차로를 그냥 X자로 횡단하는 모습도 많이 보이는데요. 그런데 이게 저만의 생각일지도 모르겠는데 사실 차를 한 번이라도 운행해봤다면 정말 이렇게 행동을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파란불이면 건너고 빨간불이면 멈추고 교차로를 진입할 때는 시야를 확보한 다음에 진입하는 거, 이게 너무 당연한 일 아닌가요? 두 번째, 제품마다 이 구조가 다릅니다. 이걸 파악하고 주행을 하셔야겠습니다. 공유 전동 킥보드를 보시면 사실 성한 제품이 하나도 없죠. 어떤 건 브레이크가 날아가 있고 어떤 건 머드 커버가 날아가 있고 운전 미숙으로 인한 사고로 인해서 이 제품 파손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출발하기 전에 딱 5초만 확인을 해보면 이 제품 파손과 부상을 동시에 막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가장 많은 부상을 유발하는 게 이 바로 후륜 머드 커버 겸 브레이크 이 부분입니다. 어떤 제품은 이 밟아서 동작시키는 풋브레이크 역할을 하는 반면에 어떤 제품은 고정되어 있고 머드 커버 역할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풋브레이크 역할을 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발로 밟아도 되겠지만 머드 커버의 경우에는 발로 밟게 되면 사실상 바로 부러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게 부러지게 되면 뒷바퀴가 커버에 이렇게 딱 걸리게 되고 진짜 순식간에 넘어지는 그런 구조예요. 이게 정말 대비할 틈도 없이 바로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주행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후륜 머드 커버 부분이 밟아도 되는 건지 밟아도 안 되는 건지 반드시 살펴보고 주행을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이 스로틀의 구조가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제품은 이제 엄지로 눌러서 가기도 하고요. 어떤 제품은 이제 검지로 당겨서, 또 어떤 제품은 스로틀을 돌려서 동작하기도 합니다. 제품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출발 전에 미리 구조를 살펴본 후에 출발하셔야겠습니다. 세 번째, 제동력도 다릅니다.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브레이크의 방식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제품마다 이 제동력도 다 다릅니다. 쉽게 말해서 어제 탔던 제품은 정말 칼같이 딱딱 멈췄는데 오늘 탄 제품은 내가 브레이크를 잡아도 쭉 굴러갈 수도 있다는 소리예요. 꼭 달리기 전에 한 번쯤은 제품의 제동력을 좀 테스트를 해보시고 제대로 된 주행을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제발 자중해라. 사실 다 필요 없고 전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인간에게 이동수단이 주는 쾌감은 생각보다 엄청납니다. 우리가 자전거를 처음 배울 때, 자동차 페달을 처음 밟았을 때, 오토바이 스로틀을 처음 딱 당겼을 때 쾌감이 정말 절대로 작지 않습니다. 전동킥보드를 탈 때도 마찬가지인데요. 특히 자동차나 오토바이를 타보지 않은 상태에서 바로 전동킥보드를 타게 되면 진짜 이 쾌감이 생각보다 엄청날 수가 있습니다. 이때 그 쾌감을 적당히 즐기면서 효율적으로 이걸 이용한다면 좋은 취미생활과 이동수단을 동시에 해결해주는 초가성비 이동수단이 되겠죠. 하지만 이때 나 자신을 주체하지 못하고 그냥 막 이성을 잃게 되면 사실 바로 사고로 이어지는 겁니다. 지금 아마 대중들이 가장 경계하고 두려워하는 부분이 바로 저는 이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이제 어린이들이 전동 킥보드를 타면 된다 안 된다 이게 아니라 어린이던 어른이던 할아버지던 할머니던 남에게 위해를 가할 수 있는 것을 이용을 하고 있다면 그에 맞는 책임감을 가져야 하고, 실제로 사고를 유발한다면 그에 맞는 무거운 처벌이 가해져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솔직히 그런 제도나 테두리가 전혀 마련되어 있지 않잖아요. 음주운전을 사람을 죽여도 뭐 3년, 어린이를 성폭행하고 유린해서 인생을 망쳐놔도 딱 12년밖에 안 받는 나라에서 뭘 기대하겠냐마는 현실적으로 적당한 교육과 강한 처벌 말고는 이 제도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지 않겠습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변화는 당연히 계속해서 노력되어야겠지만 솔직히 쉽지 않아 보이죠. 나머지 부분은 결국 이 물건을 이용하는 사람이 스스로 지켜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이 전력을 이용해서 자동으로 이동할 수 있는 전동 킥보드를 타면서 이 느끼게 되는 쾌감에 과도하게 취하지 않고 적절하게 사용하는 것은 공유 전동 킥보드를 이용하는 자세의 기본 중에 기본일 겁니다. 이건 남을 배려하는 일이기도 하지만 그 전에 사실 내 자신을 보호하는 일이기도 하죠. 공유 킥보드 타보신 분들은 사실 이미 느끼셨죠? 이거 진짜 편합니다. 잘만 이용한다면 정말 대중교통의 역할 중에 일부분을 이 전동 킥보드가 대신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사용하는 거 너무 쉽습니다. 너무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조심해서 이용하기만 하면 됩니다. 상식적으로 사용하기만 하면 됩니다. 너무 쉽잖아요, 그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